잘한다. 욕이나 가르치고. 자, 이제 우리 나머지 저기를 갈까요? 단어를? 진PD 왜 이렇게 오늘 조용해요? 에너지가 없네. You look blue. 너가 파랗게 보여가 아니라 약간 좀 depressed. 살짝 우울해 보여. Blue. You look blue. 오늘 되게 blue해 보이네? 괜찮아?
너무 어려워서 그래요.
아, 문법이.
네.
걱정하지 마. 매주 복습해줄게. 알겠죠? 자, what about you? 넌 어때? How about you? 넌 어때? 똑같은 말이에요. 근데 how about은 제안을 하는 거고요. What about you는 넌 어때? 그냥 정말 what about you? What about you? 넌 어때? 많이 쓰여요. 그랬더니 what's it like? 여기 이거 like 무슨 말이라 그랬지요? 좋아하다도 있지만 무슨 뜻이라고요?
뭐뭐처럼 뭐뭐 같은.
그렇지. 뭐뭐처럼 뭐뭐 같은. 그런데 alike라는 단어가 있어요. Alike는 비슷한. 여기 지문에 나오죠? We are a lot alike. We are a lot alike. 이거는 flow가 진짜 중요해요. We are a lot alike. 비슷한 게 아주 많대. 오케이? 자, 그리고 I mean 이거 진짜 많이 쓰이네. 별표 갈까요? 내 말은, 내 뜻은 I mean, 그러니까 뭔가 오해의 경우가 생길 때 아니면은 무언가를 조금 더 확실하게 설명을 할 때. Sorry about that, 미안해. But I mean 하면서 근데 내 뜻은 사실 뭐 actually 이렇게 하면서 I mean, I mean도 되게 많이 쓰여요. 다음 fraternity. 얘는 뭐냐면요. 사교 클럽 같은 건데요. 남자 기숙학원, 남자 대학교 기숙학원에서 쓰는 사교 클럽 같은 거예요. 끼리끼리 모이는 것보다 조금 더 공식적인 클럽이야. 기숙 안에서 탁구를 정기적으로 모여서 치는 애들.
동아리 아니에요?
동아리는 아니에요. 동아리보다는 비공식이에요. 동아리는 그냥 클럽이에요. 만약에 내가 댄스 동아리야. 그러면 I'm in a dance club. Fraternity라고는 하지 않아. 중요하지 않아요. 근데 알고 있으면은 이해하기 쉽죠. 왜냐면 이제 원어민 애들이랑 he and I were same fraternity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같은 기숙학원에서 같이 이렇게 놀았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wonder. 궁금하다. I wonder what she Is like. 이제 막 문장의 구조가 좀 보이지 않아요? 주어, 동사. 그쵸? 동사. 뒤에 전치사 있어요? 없어요. 전치사 없죠. 그럼 얘는 자동사일까 타동사일까? 타동사는요, 목적어가 뒤에 오는 거고요. 자동사는요, 전치사가 뒤에 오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타동사인 거야. 나는 궁금해. 뭐가 궁금해? What she's like. 어떤 사람인지가 궁금해. I wonder what she's like. Disaster. Disaster. 재앙. Trash. Trash 뭐예요? 쓰레기. Throws가 뭐예요? Throw 던지다예요. 오케이? 특별코너. 특별코너. 저번에 진 PD가 저한테 한 말이 있어요. 개소리나 집어치우라고. 기억나세요?
무슨 개 같은 소리야? 이런 거 할 때도 이 like가 들어가요, 그러면?
이 뭔 개소리야!
개 같은 소리가 뭐냐고 물어봤죠.
아, 그러니까 저한테 개 같은 소리 하지 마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제가 개소리는 집어치워를 조금 생각을 해봤어요. 개소리 자체가 슬랭이잖아요. 욕이에요, 욕. 개소리는 뭘까 막 찾아보고 그랬거든요. 근데 우리나라처럼 그렇게 정확한 건 없더라고요. 정확한 건 없지만 비슷한 맥락을 준비를 했어요. 일단은 bullshit. 잘한다. 욕이나 가르치고. Bull은 뭐냐면요, 소 있죠, 소. 막 그 투사 같은 소를 bull이라고, red bull 할 때 그 bull이에요. 소똥이라는 말이에요. 소똥. 이거는 어떤 상황에 많이 쓰냐면 약간 좀 애들이 허풍 떠는 애들 있죠. 허세가 막 충만해서 그냥 내가 어저께 클럽에 갔는데 막 어떤 여자가 막 나 좋다고 막 엄청 난리였잖아. 그러면 야 bullshit 이러면 돼요. <laughs> 그때 그 개소리. 오케이? 진 PD가 저한테 하는 개소리는 집어치워는 cut the crap. 조금 더 공손하게 얘기하는 거는 cut it out. 잘라. 뭘 잘라? Crap도 똥이에요. 똥. 똥 잘라. Cut the crap. Cut it out. 그러면은 이제 그 말을 그냥 잘라버려. 그냥 집어치워. 약간 요런 말이에요. 그 다음에 제가 잘 쓰는 말. 굉장히 많이 써요. 그래서 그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할 때마다 그냥 shut up. 조금 더 남자친구들끼리 쓰고 싶으면 shut the fuck up.
Patrick, can you shut the fuck up?
이거 올릴 거야? 배웠던 단어들 1번 뭐가 있었지요? What about you? 너는 어때? 2번 like 좋아하다, 뭐뭐와 같은, 뭐뭐처럼. 3번 alike 비슷한. 4번 I mean 내 말은 내 뜻은. Number 5 fraternity 남학생 기숙학원의 사교 클럽. Number 6 wonder 궁금하다. Number 8 disaster 재앙. Number 8, number 7이 disaster였어요. Number 8 trash 쓰레기. Number 9 throw 던지다. 또 다음 시간에 우리 단어 시험 볼 수 있도록 하고요. 자, 오늘 수업하면서 궁금했던 점, 그러면 좀 뭐 수업 받으면서 힘들었던 점 피드백 좀 주세요. 진PD하고 저하고 벌써 수업한 지가 4번이 넘었어요. 그쵸? 어땠어요? 어때요?
그런 것 좀 궁금해요.
뭐?
보통 이제 영어 공부하면 단어 같은 것도 따로 외워야 되잖아요.
네.
단어를 알아야 뭘 읽든 해석을 하든 이러잖아요.
네네네. 네네.
근데 단어 공부 같은 거는 따로 안 해요?
이제 드디어 이제 조금 열정을 보이기 시작하는구만. 굉장히 좋은 question이에요. 일단은 단어 공부 같은 경우는요, 진PD가 저한테 간단한 영어 문장을 영어로 저한테 얘기를 해주는 단계가 되면은 제가 단어를 많이 내줄 거예요. 뭐 이제 저한테 이제 기본적으로 하는 이야기들 있잖아요. Yesterday I went to supermarket 아니면은 뭐 I have a date, 뭐 I have a plan, I gotta see my girlfriend 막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저한테 문장을 이야기할 수 있는 정도에 이르게 되면 그때부터는 단어 싸움이에요. 당신이 단어를 얼만큼 많이 아느냐에 따라서 말할 수 있는 거리가 굉장히 많아지는 거죠. 근데 지금은 문장 구조를 우리가 익혔으니까 그 문장대로 이제 연습을 시킬 거예요. 제가 GPD한테 문장 만들기 연습을 이제 조금씩 시킬 거거든요. 그거가 자연스러워지면 이제 저한테 간단한 문장을 이야기를 할 거고요. 그게 아주 자연스러워지면은 단어 싸움을 시작을 해봅시다. 아주 지금 잘하고 있어요. 내가 지금 원하는 대로 그 한 달이 지나 4주가 지나니까 어느 정도 발음에 대한 감이 잡히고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달에는 제가 뭘 한다 그랬죠? 우리 이제 간단한 뭐 how's the weather, how are you feeling 뭐 이런 대화를 이제 한다, 간단한 대화를 한다 그랬죠? 그리고 세 번째 달에 뭐를 한다 그랬죠? 쓰기를 하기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이 두 달을 열심히 말하는 준비를, 토대를 만들어준 다음에 이제 좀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굉장히 수고하셨고요. 내일은 더 밝을 거예요. 고생하셨습니다.